안녕하세요. 건담홀릭의 아인스입니다. 오늘 준비한 동영상 리뷰는 그랜드십 컬렉션으로 발매가 된 구사해적선을 준비해봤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게 해당 제품의 모습이고요. 어, 본 리뷰에 앞서서 먼저 평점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의 평점 십 점 만점에 어, 팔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에서 감점 점수가 있었는지는 이어지는 본 리뷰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품 정보 살펴보도록 하죠. 발매일은 이천십이 년 십이월 이십구일, 가격은 천육백 엔이고, 특이사항으로서 이제 해적여제 보아 행콕의 배 구사 해적선 이제 프라모델화 제품이고요. 특징적인 이 두 마리의 뱀이나 해적기 등 배 디테일을 정교하게 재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해면 효과 파츠 부속으로 waterline 모델로서도 디스플레이가 가능하다라는 점 해줄 수가 있겠네요. 그럼 이어서 해당 해적선에 대한 소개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유다라고 하는 바다뱀 두 마리가 끌고 있는 이 중국풍의 선박입니다. 바다뱀이 배를 끄는 만큼 무풍지대에서도 마음대로 항해할 수 있는 데다가 어, 이 바다뱀 유다는 강력한 독을 가지고 있어서 해왕류도 피해가기 때문에 캄벨트를 무사히 지나가는 데 도움을 주고 있고요. 외부와의 출입이 금지된 아마존 릴리에 단 한 척 존재하는 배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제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아 행콕의 이제 구사해적단, 예, 뭐 일본어로 따지면 쿠자가 되겠지만 일단 한자상으로는 구사가 되기 때문에 어, 일단 해적단의 배인데, 예, 다른 이제 뭐 예를 들면 전에 보여드렸던 뭐, 어, 루피 쪽에 뭐 사우전드 써니호라든지 아니면 그 흰수염 해적단의 뭐 모비딕이라든지 이렇게 별도의 명칭이 없습니다. 예, 배에 별도의 명칭이 없이 그냥 해적단의 이름만 나와 있는 그러한 배인데요. 어, 상당히 디자인이 독특합니다. 보통 이제 서양 함선의 범선의 형태를 띠고 있던 다른 제품과는 다르게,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배 디자인 자체가 약간 동양에 가까운 동양풍의 형태를 띠고 있죠. 그리고, 어, 이 외륜이 달려 있어서, 예, 다른 배에는 없는 별도의 이제 외륜이 또 달려 있다라는 점, 그리고 앞에는 유다라고 하는 이 바다 뱀, 이렇게 또 구현이 충실히 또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색깔도 또 독특하게 혼자 빨강색이죠. 예, 아주 강렬한 빨강색의 컬러링이 또 돋보이는 그러한 제품입니다. 어, 얼핏 보면 이제 색분할이 상당히 또 잘 되어 있어 보이죠. 예, 뭐 측면이라든지 요 배 장, 배의 선실 부분이라든지, 예, 상당히 색분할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이 제품이 항상 그렇듯 이러한 색분할은 모두 스티커라는 점, 네, 여기도 또 다량의 스티커가 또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어마어마하게 또 스티커가 많이 붙어요. 또 이 제품도. 예, 이 좋아 보이는 색분할의 비밀은 바로 스티커라는 점. 그 스티커의 정점을 찍어주는 게 저는 이, 이 바다뱀이 아닐까. <laughs> 이 몸통이 다 스티커입니다. 이거. 이게 붙어있는 게 스티커로 처리가 돼 있어요. <laughs> 이거 전부를. 뱀 몸통 부분이 다 스티커로 처리가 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또 다시 이게 달려 있는데, 예, 보통은 이제 다른 배들은 닷을 이제 달아놓죠. 측면이라든지 아니면 전면부라든지. 근데 특이하게 이 구사해적단 배는, 해적선은 그냥 걸쳐 놓습니다. 특이하게. 예, 그냥 걸쳐 놓는 게 다더라고요. 음, 상당히 독특한. 그리고 이 뱀 머리. <laughs> 안 그래도 소개를 해드리려 그랬는데 알아서 먼저 셀프로 보여주고 있는데, 어, 일단 말짱한 데부터 좀 보도록 하죠. 예, 유다라고 하는 바다 뱀인데, 어, 조형이 이 좀 뭐랄까 개개인의 좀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긴 합니다만 상당히 귀엽게 <laughs> 나와 있습니다. 예, 저 동글동글한 눈이, 예, 아주 독특하게 귀엽게 나와 있는 이 바다뱀인데, 문제는 고정성이 상당히 약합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파츠가 이 앞 뒤로 이렇게 잡아줘서 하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 이 고정력이 썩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머리가 쉽게 동강이 날 수가 있습니다. 아, 이런 고정성은 살짝 또 아쉬운 요소가 되겠네요. 어, 일단 이 떨어진 머리는 <laughs> 다시 좀 끼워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떨어진 머리 다시, 예, 부착을 해놨, 해왔습니다. 자, <laughs> 예, 머리의 고정력이 상당히 안 좋다라는 거 볼 수가 있겠고, 어, 일단 두 개의 돛을 가지고 있습니다. 큼지막한 앞 전반 앞부분과 이제 뒷부분 이렇게 돛이 두 개 이렇게 나뉘어지는데, 돛의 고정 방식은 다른 제품과 동일하게 이제 돛의 상단부에 예, 작은 이 조인트 부분으로 이렇게 고정이 되는 구조를 하고 있고요. 어, 앞부분의 돛에는 이제 이 구사해적단의 해적단 마크가 이제 실로 처리가 되어 있으며, 이 뒷부분에는 이제 구사 대문짝만하게 한자가 한자로 이렇게 또 마킹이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의 거대한 돛이 달려 있는 형태고요. 자, 다시 좀 달아두도록 하고, 그리고 이 배에 또 부속품으로서 아, 이 하늘색의 이 스탠드 파츠, 어, 이 구사해적선 해적선 같은 경우에 이제 다른 함선과는 다르게 이 스탠드 파츠가 없어도 자립이 됩니다. 이 바닥 부분이 예, 보시다시피 이게 평평하기 때문에 예, 없어도 뭐 세워두는데 아무 지장이 없어요. 예, 오히려 균형도 잘 잡혀 있고요. 아주 적절합니다. 하지만 일단 이렇게 하늘색의 동일한 형태로 되어 있는 스탠드 파츠가 부속이 되어 있고요. 음, 파츠 부분은 이제 다른 제품하고 동일해 보이겠지만 약간의 차별점이 있다 그러면 앞뒤 구변이 있습니다. 이게 지금 보시면 빛반사 때문에 살짝 좀 눈에 잘 안 띌 수가 있는데 화살표가 있어요. 지금 밑에 부분에는 없고 앞, 윗부분에 이렇게 화살표가 되어 있는데 이 화살표 방향에 맞춰서 꼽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대로 꼽을 경우엔 이, 이 곡면 부분이 서로 약간 좀 안 맞기 때문에 좀 어긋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또 이렇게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은 네, 이런 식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 부분에 이제 꼽을 수 있는 또 구멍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맞춰서 꼽아서 이렇게 놔둘 수가 있죠. 그리고 또 다른 부속품으로서 들어있는 이 해면 파츠, 이 파도, 파다, 파도? 파도, 네, 파츠. 어, 다른 이제 그랜드십 콜렉션과 동시, 어, 동일하게 네, 하늘색 클리어 파츠로 성형이 되어 있고요. 배 형상에 맞춰서 이렇게 구멍이 뻥 뚫려 있는 이러한 구조고, 어, 표면은 이제 파도가 넘실대는 걸 이제 표현할 수 있도록 이렇게 물결이 이렇게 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장착하는 방식은 이제 다른 것 제품과 동일하게 이제 하단부에서 결합을 하는 방식을 채택을 하고 있는데, 어, 이거를 사용하실 때에는 이 측면에 있는 이 외륜 파츠를 이 밑부분이 없는 예, 다른 이 외륜 파츠로 교체를 해주셔야 합니다. 그, 이, 그래야 이 저 해면 파츠에 이제 걸리지 않고 제대로 이제 정확하게 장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이런 식으로 밑부분이 없는 해면 파츠를 이제 똑같이 장착을 해서 달아주시면 되는데, 자, 이 밑부분이 없어야 되는 이유가 이렇게 측면 부분이 이렇게 딱 맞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예, 밑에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배 모양대로 맞춰서 꼽아주시면 예, 이런 식으로 또 바, 바다를 향해하는 이런 배의 연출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또 제품 구성이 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활용을 할 수가 있는 제품 구성 보여주고 있고요. 어, 참고로 그 배 밑부분, 아까 저 조인트 부분을 꼽아놨었던 받침대 꼽아놨던 그 부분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반다이 액션 베이스 그 부분과 돌기가 이제 동일하기 때문에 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제 공중에 붕 뜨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어, 그리 그닥 추천은 하진 않겠지만 네, 그런 식으로도 활용할 수 있다는 점 알려드리고요. 그럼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원피스 세계, 세계에서 최고의 미녀, 예, 보아 행콕의 배 구사해적선, 중국풍 선박의 거대한 바다뱀 두 마리, 거기에 붉은 색상 등 다른 해적선들과는 다른 아주 독특한 멋이 있는 배입니다. 어, 작지만 이 높은 디테일이 또 인상적이고요. 뱀의 얼굴의 경우는 뭐 사람마다 약간의 호불호가 갈리겠지만 개인적으로 상당히 귀엽게 잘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배의 가장 특징이라고 한다면 다른 제품과 다르게 스탠드 파츠에 돌기가 있어서 또 확실하게 고정을 해줄 수가 있고요. 또 방향도 확실하게 또 헷갈리지 않도록 또 잡아줄 수 있도록 이렇게 신경을 써준 제품 구성. 어, 이런 같은 경우에 이 제품 바로 전에 나왔던 모비딕에도 없던 요소였는데, 예, 이번 제품에 확실하게 또 이런 것들을 좀 챙겨줬다는 점, 그리고 이 부속된 이펙트 파츠와 또 여기에 별도로 맞춘 이 외륜 파츠 등 구성품도 상당히 또 충실하게, 예, 구현을 해준 모습입니다. 뭐 여전히 스티커가 좀 많이 쓰인다는 좀 아쉬운 요소는 있지만, 어, 이 정도 스케일에 이 정도 가격에 이렇게 디테일을 상당히 잘 뽑아내기 위해선 어떻게 보면 어쩔 수 없는 선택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어, 개인적으로 상당히 잘 나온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주에 또 다른 제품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